간맨 에세이. 어리석게 살고 싶습니까? 어제는 오랜만에 한 형제님을 만났습니다. 예전에는 함께 교회 생활했는데 요즘은 가끔 만나 식사하면서 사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형제님은 젊었을 때 소매점을 하다가 권총 강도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 시절만 해도 한창 젊은 때라 강도와 실랑이를 벌이다가 그만 총을 맞았습니다. 다행히 총알이 눈 주위를 살짝 스치고 지나가 목숨은 건졌습니다. 아마도 순순히 요구하는 돈만 주었으면 강도는 그냥 갔을 것입니다. 그 일을 계기로 형제님은 주님을 찾게 되었습니다. 미국에는 이처럼 현금 취급이 많은 liquor store에 권총 강도가 들었다는 뉴스가 종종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때 피땀 흘려 번 돈을 빼앗길지라도 무장강도에 맞서면 안 된다고 조언합니다. 그러나 얼떨결에 이런 일을 당하면 돈 때문에 목숨을 거는 어리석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지는 많습니다. 아래 말씀은 영적으로도 우리가 얼마든지 어리석게 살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습니다. 그들 가운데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현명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을 가져갈 때에 기름을 가져가지 않았으나 현명한 처녀들은 등과 함께 그릇에 기름을 가져갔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로 사 절. 며칠 전 아침에 위 말씀을 먹은 후에 다섯은 어리석고 라는 말이 계속 제 안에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누구도 너는 어리석게 살았다 라는 평가로 삶을 마감하고 싶지는 않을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이 주제를 깊이 묵상한 후에 제 안에 남겨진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혹시 거듭난 믿는 이들 모두에 대한 경고는 아닐까? 위 두 사례와 달리 어리석은 다섯도 거듭난 믿는 이들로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즉 이것은 어리석은 다섯을 사람의 영 안에 하나님의 영, 누구의 눈에 어리석게 보였는가? 먼저 그 인생을 누가 평가했는가에 따라 정반대의 결론이 내려질 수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문득 케임브리지 칠 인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약 백여 년 전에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 출신 일곱 명이 디엘 무디의 설교를 통해 회심한 후 중국 선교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들이 먼 중국에 선교하려 가려고 귀족 집안 배경, 최고의 학벌, 촉망되는 장래를 버린 것은 주변 사람들 눈에 어리석게 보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터드를 포함한 이 일곱 사람의 헌신은 중국은 물론 세계 선교사의 한 획을 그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이 세대에서 지혜 있다고 생각한다면 어리석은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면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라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말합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 눈에는 그 이들의 헌신이 어리석어 보여도 훗날 주님의 평가는 달라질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성경은 주 예수님께서 산자와 죽은 자들의 심판자가 되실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이 믿는 이와 믿지 않는 이의 이야기인가? 대부분의 개신교인들은 위 어리석은 다섯은 불신자이고 자신은 이미 예수님을 믿었으니 현명한 다섯에 속한다고 막연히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어리석은 다섯은 기름을 전혀 가지지 못했다는 가설에 기초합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이십오 장 팔 절은 이 가설이 사실이 아님을 말해줍니다. 즉, 등불이 꺼져간다는 말은 어느 정도는 기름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본문 이해를 기초로 자신을 현명한 처녀라고 착각하고 느슨하게 산다면 정작 그날에 신랑에 의해 거부당하는 어리석은 다섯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열 처녀의 비유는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가? 세대주의 신학을 따르는 어떤 이들은 위 비유에서의 열 처녀는 대환란 때 등장하는 유대인들이라고 해석합니다. 이분들의 주장대로라면 천국과 관련된 위 열 처녀의 비유는 신약에 믿는 이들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말씀이 되고 맙니다. 또한 이 비유 끝에 있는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는 주님의 엄중한 경고도 마찬가지로 공허한 외침이 될 뿐입니다.
혹시 거듭난 믿는 이들 모두에 대한 경고는 아닐까? 위 두 사례와 달리 어리석은 다섯도 거듭난 믿는 이들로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즉 이것은 어리석은 다섯을 사람의 영 안에 하나님의 영 혹은 생명을 담았지만 그들의 혼인 그릇 안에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깨어있는 것은 이들이 거듭난 후에 최선을 다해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해석에는 다음과 같은 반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 여분의 기름을 준비해야 천국 간다는 것은 행위 구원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주님이 오신 목적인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함의 후자에 해당합니다. 혹은 이미 거듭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더 얻기를 추구했던 것에 해당하며 행위 구원이 아닙니다. 둘째, 주님께서 어리석은 다섯을 알지 못한다 라고 하신 것은 이들이 구원을 잃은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의 알지 못한다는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이고 성숙한 믿는 이들에게 보상으로 주어지는 혼인잔치에 들어갈 자격이 없다는 말씀이지 그들이 거듭나지 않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비록 보상으로 주어지는 혼인잔치에는 거부되었지만 결국에는 어린 양의 신부인 새 예루살렘의 일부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다섯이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 제가 이해한 바로는 위 열 처녀의 비유는 거듭난 믿는 이들에게 주님이 오실 때까지 깨어서 생명의 성숙을 추구하라는 주님의 경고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혼안에 있는 그리스도 이외의 것들을 십자가로 처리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혼인, 생각, 감정, 의지 안에까지 거처를 확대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진리를 바로 알았어도 아래와 같은 삶을 살 수 있을지는 매일매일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음을 깊이 느낍니다.
여러분은 죄악된 것은 전혀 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열처녀의 비유는 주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는가에 따라 우리를 심판하시지 않고 우리의 그릇에 얼마나 마른 기름이 있는가에 따라 우리를 심판하실 것임을 말해준다. 나는 기름을 사기 위해 여러 방면에서 나의 혼을 처리해야 했다. 어떤 사람과 농담을 주고받는 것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되어 몇 마디의 농담을 했을 때 나는 유죄 판결을 받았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의견을 갖고 있지만 많은 경우 나는 나의 의견을 표현하려고 할 때 기름을 사야 하기 때문에 멈추었다. 나는 어떤 장소에 가고 싶었지만 내 안에 평안이 없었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요점은 이것이다. 우리가 사는 하루하루가 각 방면에서 기름을 사는 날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위트니스리 형제님의 주님의 현재의 움직임을 실행하는 길의 인용문입니다. 오 주 예수님, 우리의 남은 날들이 매일매일 기름을 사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